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월가의 히어로의 주식 비타민 티비입니다. 의료 관련주인 루닛이 연이은 호재에 팔 거래일 연속 상승 중입니다. 최근 국내 기업 유일하게 미국 암 정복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소식을 알렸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루닛은 연이어 일본 보험급여 대상에 선정된 소식도 알린 바 있죠. 연이은 호재로 루닛은 백칠 점 육 퍼센트의 누적 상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엄청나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루닛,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오늘 루닛에 대해 낱낱이 파헤치면서 루닛에 이어 상승세를 이어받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기업 개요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루닛의 상호는 설립 시 클디였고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상호를 현재의 루닛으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 딥러닝 의료 에이아이 회사이며 암 진단 및 치료를 중점적으로 영상 판독 솔루션과 바이오마커 솔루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열 회사는 미국과 중국에 지사를 두고 있으며 글로벌 의료 관련 기업들과 협력해 시장에서 영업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기술 특례 상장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매출은 백십억 원으로 각각 비중은 국내 십일 퍼센트, 해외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최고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 최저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기업의 가치와 주가는 항상 다릅니다. 기본은 변하지 않았더라도 가격 상승이나 기본의 달라짐에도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스스로 목표가를 판단할 줄 아셔야 합니다. 차트 보시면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차트상 단기간에 가파르게 상승했다는 걸 아실 수 있죠? 현재 추격 매수는 리스크가 큰 상태입니다.